자, 68쪽. 이제 할 게 뭐냐면 잠깐 한번 복습해 봅시다. 내가 말하는 수학적인 언어라고 하는 거는 총 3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진다 그랬어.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명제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조건이라고 했고, 세 번째가 명제. 아, P에서 Q 이렇게 했었는데 얘를 가정문 이렇게도 표현했었지. 그치? 그래서 여기에 상황에 따라서 알맞는 용어가 있는데 오늘 할 거는 여기에 더 심화된 거야. 어떤 거에? 이 명제라는 이놈의 더 심화된 파트를 하는 거야. 명제 P에서 Q로 가는 거에 대한 걸 하는 거야. 여기에 있는 거 여기에 있는 거 하는 거 아니야. 헷갈리면 안 돼. 알겠지? 명제 P에서 Q로 가는 이런 명제가 있는데 얘를 우리가 뭐 해줄 수 있어? 부정해줄 수 있어. 뭐? 부정해준다고. 그럼 얘 부정해주면 어떻게 돼? 부정 기호 어떻게 됐지? 부정 기호 물결 맞아? 그렇게 해가지고 not P가 not Q로 가는 걸 우리가 뭐라 그랬다고? 부정한다라 그랬어. 부정. 그 다음에 이거 부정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얘를 다르게도 해줄 거야. 어떻게 해줄 거냐? 얘 다르게 해주면 어떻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얘가 가정이고 결론이지. 근데 그걸 어떻게 하면 되겠어, 진우야? 두 개의 위치를 바꾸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두 개 위치를 바꾸는 거야. 어떻게? Q에서 P로 가는 걸로 바꾸는 거야. 그럼 얘들이 자리가 바뀌었지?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할까? 역이라고 표현하겠지. 뒤집었으니까. 근데 약간 좀 내가 느끼기엔 그래. 내가 그냥 나만 느낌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글에서는 부정하고 역하고 약간 좀 느낌 비슷하지 않아? 아닌가? 나만 그렇게 느끼나? 그래서 얘들 헷갈리지 않게 약간 영어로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게 항상 내 생각이야. 부정은 뭐냐면 영어로 우리가 알다시피 not의 개념이고, 역은 뒤집었으니까 뒤집은 거 영어 뭐야? 반대로 해가지고 그 카트라이더 해봤냐?
리버스.
어, 맞아. 그래서 카트라이더 해보면은 출발 지점이 이렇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원래 가는 게 코스인데 뭐 리버스 맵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가는 게 아니라 뭐냐 이렇게 가는 거 있어. 카트라이더 안 해봤어? 너무 틀 게임인가? 진우 근데 어떻게 하냐? <laughs> 너무 오래된 게임인가 이제?
같이 좀 했었지 옛날에.
그러니까 다 하지 않나? 아무튼 그래서 그 여기에 영어 리버스 이렇게 알겠지?
이렇게 한다. 그래서 차라리 나는 한글로 하는 것보다 이 역하고 부정은 영어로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우리가 reverse라고 하면은 딱 이렇게 되는 거 생각하거든. 반전되는 거. 근데 역 하면은 약간 좀 부정적인 것도 있어가지고 한글로 따졌을 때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알아두면 뭐 좋다라고 하는 거야. 그냥 안 까먹게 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생각, 좀 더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부정하는 것도 우리가 배웠고, 이거 뒤집은 걸 역해준다라고 해서 이렇게 배웠는데, 얘네 둘 다 동시에 해줄 수 있을까? 어, 가능해. 지금 얘를 역해줘가지고 P에서 Q로 가는 거를 Q에서 P로 가는 걸로 바꿨지, 데이라. 맞아? 그럼 이걸 다시 부정해줄 수도 있어? 어. 뭐 해준다고? 부정해준다고, 부정. 그렇게 하면 얘 부정되면 어떻게 돼? 이 기존에 있던 거에서 not Q가 not P로 가는 모양으로 바뀌겠네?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되는 거를 뭐 해주냐라고 말을 하냐면 대우해준다 그래, 대우. 알겠지? 대우가 나도 뭐 무슨 말이긴 한데 좀 그렇게 뭐 해석하면 좀 어렵고 그냥 얘는 좀 외워야 되겠지? 얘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를 뭐 해준다? 대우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부정했지? 그럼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뭐해? 지금 위치 봐봐. 얘들 어떻게 됐어? 바뀌었지? 그럼 얘가 또 뭐 해줬다는 얘기야? 얘들랑 봤을 때는 얘는 역해줬다는 얘기겠지. 그치? 그래서 부정해서 역을 하나, 역을 해서 부정 하나, 결국에는 결과값이 어떻게 돼? 똑같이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역해서 대우 하나, 대우해서 역, 아니 뭔 소리야. 부정해서 역 하나, 역해서 부정 하나, 결과값이 나오는 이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대우라고 한다고. 됐어? 근데 대우가 그냥 뭐 약간 좀 어떤 특징을 갖냐? 만약에 이 주어진 명제가 참이야. 그러면 대우를 시켜주면 얘도 참이 돼. 알겠어? 주어진 명제가 대우가 되면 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여기로 가봅시다. X는 0이 아니고 y도 0이 아니면, 둘 다 0이 아니면 X, Y는 0이 아니다. 이렇게 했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그치? 그러면 얘를 뭐 해준다고? 얘를 알아보기 위해서 얘를 뭐 해주는 거야? 대우로 바꿔주는 거야. 아니, 별로 안 흥미로워. 대우로 바꿔주는 거야. 대우로 바꿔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역을 하고 부정을 해주던지 부정을 하고 역을 해주면 된다 그랬어. 그러기 위해서는 문장을 잘라야 되겠지. 어떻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면 여기서 자르면 되잖아. 라면 앞에가 뭐야? 가정. 라면 뒤에가 결론. 그러면은 가정하고 결론을 어떻게 해줘? 뭐부터 할까? 역부터 해줘봐. 자리부터 바꿔주는 거야. 자리 바꿔주면 어떻게 돼? X, Y가 0 이라면 어떻게 써야 돼? X는 0이 아니고 이렇게 역 해줬으니까 그 다음 뭐 해줘? 부정해주는 거야. 부정해봐. 그럼 어떻게 돼? X, Y가 0이면 X는 0 또는 Y는 0 이다. 이렇게 됐어. 자, 봐봐. 둘이 곱했을 때 0이야. 둘 중에 하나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말이 둘 중에 하나가 0이라는 말이지. 그럼 결국 얘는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거야. 주어진 처음에 문장이 뭐였어? 얘였어. 얘가 뭔지 어려워서 얘를 뭐 해줬어? 대우해줬어. 대우한 게 참이네? 그럼 얘도 무조건 뭐라고? 얘도 무조건 참이 된다라는 거야. 됐어? 대우가 할 수 있는 역할의 가장 큰 장점은 이거인 거야. 주어진 거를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 이거를 좀 더 쉬운 언어로 바꿔서 그 쉬운 언어가 뭔지 파악을 해보고 참인지 거짓인지 파악해보자는 거야. 됐어? 이게 대우의 가장 큰 역할이야. 장점이고. 그렇게 해서 지금 나오는 게 이 명제에 대한 얘기고, 그냥 누가 있을까? 동생 누구 아는 사람 없나? 서영이가 서영이가 그냥 좀 어리다고 생각해보자. 알겠지? 공부를 잘해가지고 월반했다고 생각해. 너 중학생이야? 알겠지? 서영이는 지금 몇 살이야? 중학생이야. 근데 문장을 만들 거야. 어떤 문장을 만들 거냐면 진우는 현재보다 젊다야. 맞지? 아, 인정하기 싫지만 누가 봐도 너는 고등학생이잖아. 난 여기 서 있는 사람이고 내가 고등학생일 리는 없잖아. 그러니까 너는 나보다 젊지. 부럽다 야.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서영이 중학생이라고 했으니까 서영이는 또 진우보다 젊어. 그치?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지? 왜? 서영이는 지금 중학생이라고 했거든? 그러면 어떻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어? 이 두 가지의 말을 하나로 합칠 수 있겠어? 어, 어떻게? 서영이는 현재보다 젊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 두 개를 통해서 이거를 결론을 도출해내는 거에 대해서 아무도 이견이 없어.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거야. 이거 국어 시간에 배웠는데. 어, 아닌가? 윤리와 사상 이럴 때 배우나? 여기서 윤서하는 애가 아, 저기 있구나. 진우 이과지. 참 문과 아닌가? 문과 간다 했나? 아니, 어쨌든 간에 이거 진우는 현재보다 젊다라 그랬어. P에서 Q로 가. 서영이는 진우보다 젊대. Q에서 R로 가. 그러니까 얘네 두 개를 합쳐서 결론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P에서 R로 갈 수 있는 거야. 맞지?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3단 논법이라 그래. 얘가 얘 됐어, 얘가 얘 됐어. 아, 그러니까 얘에서 얘 이렇게. 누구나 다 이견이 없는 말이지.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 3단 논법이라고 한다고. 3단 논법. 그래서 이거의 가장 유명한 일화가 소크라테스가 만들었나? 그건 모르겠네. P에 보면 소크라테스, 그 다음에 Q는 인간, R은 죽는다야. 자, 한번 봐봅시다. 소크라테스는 인간이야. 인간은 죽어, 결국에. 그러면 소크라테스는 언젠간 죽겠지. 이렇게 문장 쓸 수 있겠지. 이게 이상해? 아니, 이상하지 않아. 그래서 거기 책에 보면 예시로 나와 있지. 그치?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3단 논법이라고 한다고. 언어적으로, 수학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조금 이따가 계속 또 한번 해보게.
필수예제 몇 번? 그 다음 하나 해봅시다. 8번. 자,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과 거짓을 판정하네. 1 이고. 자, 그랬어. 그러면 일단 얘 역과 대우를 말하라 그랬지. 그럼 역부터 해보자. 역하면은 어떻게 해줘야 된다고? 둘이 자리를 바꿔줘야 된다고. 그럼 둘이 자리 바꿔줘봐. 그럼 둘이 바꾸기 전에 뭐부터 찾아야 돼? 가정하고 결론 찾아야지. 이면 앞에서 잘라. 그리고 이거 뒤에서 자르니까 얘 앞에가 가정, 이면 뒤에 있는 거 결론. 역을 하라 그랬으니까 역하면 어떻게 되겠어? X 플러스 y가 이면, 그치? 뒤에 써주면 되겠지? 이고 이다 이렇게 해서 역해주면 되겠지? 두 번째, 얘를 이제 부정까지 할 거야. 역해주고 부정해줘야 대우가 된다 그랬어. 그럼 얘를 뭐 해준다고? 부정해준다고. 그럼 부정해주면 x 플러스 y는 얘 부정해주면 부동 방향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간다라고 아까도 내가 다 설명해줬지. Y도 x도 1보다 작고 y도 1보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집중해봐. 여기가 중요해. 내가 아까 저기서는 말 아직 안 했었지만 여기 이거가 중요해. 이거 밑줄 쳐놔. 여기 그냥 전부 다 여기도 밑줄 쳐놓고 여기 밑줄 쳐놔. 이거가 왜? 이거가 사실 이거 줄임말이지. 이거 무슨 말이지? 맞아, 그리고야. 그치? 이거가 사실 뭐라고? 그리고야. 그리고야. 그리고 다시 말해봐. 아, 그리고 다시 말해보래. 그리고를 이제 생각해보자. 그리고는 집합으로 봤을 때 무슨 집합이었지? 그리고 뭔 집합? 맞아, 교집합. 그러니까 얘는 사실 어떤 개념인 거야? 교집합의 개념인 거야. 근데 부정을 하라 했으니 얘도 부정을 해줘야 되겠네? 그럼 교집합의 부정적인 개념이 뭐지? 부정, 반대되는 개념이 합집합이야. 그럼 여기에 누가 들어가야 돼? 합집합의 개념이 들어가야 돼.
근데 합집합의 개념을 우리가 언어로 표현했을 때는 뭐라고 나온다 그랬지? 그렇지, 또는. 그러니까 여기 뭐라 들어야 돼? 또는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됐어? 부정을 한다라는 거는 수식만 부정하는 게 아니라 이런 언어조차도 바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전에 했었지. 모든을 부정하면 뭘로 바꾼다 그랬어, 데이라? 모든 부정하면 뭐 했어? 어떤으로 바꿨잖아. 어떤 부정하면 뭘로 바꿨어? 모든으로 바꿨어. 그렇게 하듯이 여기에 있는 이거도 부정하면 또는으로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내가 자연스럽게 이거 나왔지? 이거를 뭐라 그랬어? or로 여기 이렇게 바꿔줬지. 알겠어? 이거 생각보다 놓치기 쉬운 거기 때문에 조심해서 해야 된다는 거. 이거를 바꿔서 한다는 거. 그러면은 이렇게 바꿨으니까 얘가 참인지 거짓인지 판정을 해야겠네. 자, 첫 번째. 얘가 참일까 거짓일까? 이제 예를 들어보는 거지. x 플러스 y가 2보다 크대. 그럼 x는 얼마 하면 돼? 5. y 얼마 하면 돼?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얘는 5는 1보다 크지? 맞는 말이지. 마이너스 3이 1보다 클까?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린 말이네? 그러니까 얘는 맞아, 틀려? 거짓이라는 거야. 이렇게 예를 드는 개념을 내가 뭐라 그랬지? 반대되는 사례라 그래서 반례 라고 불렀어. 그 다음 밑에 한번 봐봅시다. x 플러스 y가 2보다 작대. 그치? 어? 이거 왜 내가 부정 해줬냐? X 플러스 y가 2보다, 왜 갑자기 헷갈리네. X 플러스 y가 2보다 작으면 x는 1보다 작고 2보다 크다. 맞을까 틀릴까 얘는? 맞겠지. 지금 더한 게 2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둘 다 1보다 작다라는 게 아니야. 또는이지. 둘 중에 하나는 1보다 작겠지라고 말하는 거야. 둘 중에 하나 1보다 작을까? 작겠지. 왜? 너무 어려운 얘기인데? 뭐라고 나오냐? 대는 그냥 맞는 말이 나와있네. 둘 중에 하나는 작을 거야. 왜냐면은 얘가 둘이 어쨌든 합이 2가 작으려면은 얘가 1이 넘어가면 안 되잖아. 둘 중에 하나는 1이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작을 거야. 이거 여기서도 보였지? 자, 봐. 합이 2보다 커야 된다니까 둘 중에 하나는 뭐 2보다 작았겠지. 똑같은 개념으로 비슷하게 생각하면 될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밑에 지금 2번, 3번, 4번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 근데 한번 가봐. 87번 가봐. 다음 중 명제 중 역과 대우가 모두 참인 거라 그랬지. 그치? 이거 좀 이따 내가 다 물어볼 거야. 그래서 세세하게 잘 풀어야 되고. 근데 87번 보면 대우가 참인 거라 그랬지. 그럼 대우를 문장을 바꿔야 돼? 아니야. 여기 봐봐.
대우는 기존에 있는 게 참이면 대우 해준 것도 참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대우를 하기 전에 앞서서 대우를 할 필요가 없이 주어진 1번 같은 거 봐볼까? X 세제곱이 x이면 x는 0 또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되어 있지. 그게 참인지부터 확인하는 거야. 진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대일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집중해. 처음에 나온 이 문장이 참인지를 확인하는 거야. 그럼 만약 걔가 참이면 대우하지 않더라도 어차피 참이 된다고. 왜? 기존의 참이면 대우를 해줘도 똑같이 참이니까. 근데 기존의 한 문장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럼 그때는 뭐를 해줘야 돼? 대우해줘서 내가 더 손쉬운 언어로 바꾸는 거야. 알겠지? 한번 해봐. 87번.